우리 아티스트 형, 아, 오늘 또 첫 프로필 촬영. 약간 그 샤이니 태민 같아, 태민. 저희 형이 대갈통이 엄청 커요, 머리통이. 돼지같이 보이지, 왜?
아니,
오늘 좀 쉐딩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비용 청구를 좀 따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분, 분도 많이 들어가죠.
네.
예. 어, 이렇게 깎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깎아주세요. 오늘은 조금 다른 날이어서. 응? 오래됐어요? 음, 그러니까. 다 이래서 다 돈 들이는 거야. 네?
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오늘 프로필 사진 어떨 것 같아요?
음. 프로필이요? 아니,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오 년 됐거든요. 오 년 만에 찍는 거라서. 네, 수고하세요. 승현이 어디 갔어?
어, 어디 들렸다고 오신다고 하셨습니다.
아, 그래?
우리 아티스트 첫 프로필 촬영이거든요. 그래서 네. 뜻깊은 날이어가지고 그 꽃을 준비했습니다. 네. 엄청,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
꽃 준비하시느라 늦으신 거예요?
예. 어, 형! 우리 아티스트 형, 아, 오늘 또 첫 프로필 촬영.
<laughs> 아니, 이게 뭔데, 근데?
내가 준비했어요.
프로, 프로필 촬영하는데, 어머, 어머.
오늘 기념일이니까 축하드려요.
아유, 고맙다.
야, 박수.
아유.
야, 첫 프로필 촬영. 아, 슈퍼스타. 근데 아이돌이에요? 오늘?
무슨 말이야. 꽃을 든 남자야?
와. 꽃을, 꽃을 든 슈퍼스타 이상훈.
아니,
메이크업 잘했는데 그쪽, 이제 그쪽한테 제가 의뢰를 할게요, 매일.
아니, 아니. 부담스러워.
저기 가서 앉으면.
안녕하세요.
저희 아티스트 이상훈입니다. 저희 아티스트 이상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저 원래 저 감독님이 비티에스나 그런 아이돌들만 찍는데 제가 어, 이상훈 아시죠? 어, 저 완전 팬이에요. 가지고 바로 또
방금 못, 나 못 알아보신 것 같은데?
아니 아니 너무 아이돌 같아가지고 어, 오늘 이상훈 형 오기로 했는데 누구지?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어, 머리 너무 이쁜데요? 어?
그러니까 나 약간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게 내가 약간 촌스러워서 난 알지. 좀 단정하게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, 이거 너무 삐치지 않았어요?
예, 예.
그랬더니 이게 요즘 스타일이라 그래.
어, 예, 진짜 앞머리 또 섹시하고 약간 그 샤이니 태민 같아, 태민.
이게 뭐야.
이게 지금 옷이 이거, 이거예요? 형?
이게 방 아까 예쁘다고 한 거.
입으니까 이상하지? 왜? 이게 짜리몽땅 돼지같이 보이지 왜?
나이 들면 이제
아니 아까 옷 이렇게 봤을 때 진짜 이뻤거든요?
옷이야? 내가 그거 그대로 내가 입은 거야?
아, 얼굴이 이만해 보여가지고.
실장님, 그, 저 잠깐 저랑 얘기, 얘기 좀 잠깐만. 저희 형이 대갈통이 엄청 커요, 머리통이. 저런 거를 하시면 되고, 깔창을 한 십 센티미터 더 크게 해주시고요. 지금 흰색 셔츠도 부해 보여가지고 엄청 돼지 같단 말이에요. 그래서 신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난 괜찮은데?
어, 좀 도와드릴게요.
아니, 지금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?
아, 이거 찔리면 안 되니까.
아니, 너무 고마운데 너무 지금 잠깐만.
네.
아니, 너무 저 꼭지까지 다 보이지 않니? 조금만 올려도 되는데? 아니, 아니.
잘 태우셨어요?
어? 다 됐어. 고마워, 고마워. 내려, 이제 내려줄래?
확인 한번 할게요.
됐어, 됐어.
네. 아, 우리 이거 아닌데. 아.
아니야, 괜찮아.
아, 우리 형 이등치 아니었는데. 아, 원래 진짜 말랐었는데.
그 너무 좀, 조금 너무 들리니까 조금 작게 얘기해 줄래? 혼잣말이 많이 들려. 지금 계속 나한테 지금 여기 딱 들리니까.
알겠습니다. 아, 벨트 제대로 한 거 맞으시죠?
그러니까 맞아, 맞으니까 굳이 올릴 필요 없어.
웃지 마세요. 저 아티스트 보고 웃지 마세요. 웃긴 사람 아닙니다. 웃지 마세요. 아, 아, 찍지 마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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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되게 힘들 때부터 같이 했는데 이게 슈퍼스타가 돼가지고 저렇게 멋있게 프로필, 뭐 프로필 찍는 거 보니까 아, 좀 옛날 생각도 나고 해서 좀, 네, 감격 반? 또 더 왜 이렇게 내가 더 케어 빨리 해서 더 일찍 슈퍼스타가 되지 못했을까 이런 아쉬움이 남아서, 아, 저도 모르게 눈물이 좀 났네요. 아, 찍지 마세요. 아.
잘 나오죠? 화면이 낫죠? 네, 팬분들 만나면 그런 얘기 많이 해요. 오, 화면이 더 나아요.
저렇게 생겨주시면 안 돼요.
<laughs> 그러니까 다, 어, 실물, 어, 화면이 진짜 잘 받으시네요. 이런 얘기 많이 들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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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스, 카스 광고다, 카스 광고.
어, 이런 거 좋다. 맞아요.
아, 오늘 기침 나올 것 같아요, 저기. 아, 멋있다. 슈퍼스타다, 슈퍼스타. 이렇게, 와, 이거. 와, 이거 한번.
I will be the best, headed out for change. I just started on my quest. Yeah, the world will know my name. I'm excited, I'm obsessed. No one in my way but myself and a test. Yeah, I will be the best, yeah, I will be the best. Life is just a game, I'll be playing till I rest. I'll be there to claim my own spot.